안녕하세요. 현실 변호사 홍변입니다. 오늘은 형사사건에서 많이 제출되는 반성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사실 대부분의 피고인이 반성문을 제출하지만 반성문이 실제로 형을 감경시키는 효과가 있는지 아니면 뭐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잘 아시는 분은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반성문이 형을 감경시키는 효과가 과연 있는 것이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반성문은 형을 감경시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그 말은 반성문을 한 장 제출하면은 하루가 형이 깎이고 열 장 제출하면 열흘이 깎이고 이런 맥락의 의미는 아닙니다. 반성문이라는 서류나 문서 이런 것이 형을 감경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반성하는 태도가 형을 감경시키는 건데요. 대법원의 양형 기준에 보면은 거의 모든 범죄에 대해서 형을 감경시키는 요소 중에 진지한 반성이라는 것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고인이 자기 범행을 진지하게 반성하면 그것을 형의 감경 요소로 판사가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렇다면 반성하는 태도란 무엇이냐, 이것을 알아봐야 되겠죠. 반성이라는 거는 나의 잘못된 행동을 돌아보고 뉘우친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반성이라고 하면 뉘우치는 것 자체를 반성이라고 혼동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경험상 살펴보면 그냥 단지 뉘우친다는 건 반성이 아니고요. 반성이라는 거는 내가 한 행동에 대해서 하는 게 반성이지 내가 하지 않은 행동을 뉘우친다고 해서 반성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피고인으로서 재판을 받고 있는데 공소장에 기재한 범죄 사실을 막 부인해. 다 부인하면서 이거는 사실 아닙니다. 저는 그런 행동을 한 적이 없습니다라고 말하면서, 하지만 이것이 인정된다면 그거에 대해서는 사과드립니다. 이렇게 뉘우친다든지, 아니요, 저는 사람을 때린 일도 없고 제가 뭐 침 뱉은 일도 없고 욕을 한 사실도 전혀 없고 전부 다 새빨간 거짓말이지만 오해를 살 만한 행동을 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반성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한다. 이런 것들은 나의 행동에 대해서 한 것이 아니고 공소장에 기재된 행동이 나의 행위라고 인정된다면을 가정한 상태에서 사과하고 뉘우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나의 행동을 뉘우친 게 아니기 때문에 반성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따라서 그냥 덮어놓고 미안하다고 한다든지 덮어놓고 죄송하다, 사과한다, 뭐 국민들께 사과한다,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점에 대해서 사과한다, 이런 식으로 추상적으로 뉘우치는 거는 올바른 반성의 태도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반성하는 태도, 반성문은 어떻게 작성해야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많은 의뢰인들이 사실 저한테 요청하는 부분이 그 반성문의 형식을 좀 보여달라 이런 거거든요. 반성문의 틀, 뭐 변호사들이 쓰는 반성문의 양식이라든지 이런 걸 보여달라고 하는데, 사실은 반성문은 양식이라는 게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그냥 반성문의 핵심이라는 건 나의 행동을 뉘우치는 거기 때문에 그러한 의미가 들어간다면 어떠한 형식이든 상관이 없고, 심지어 제목이 반성문이 아니더라도 반성하는 태도가 진하게 녹아 있으면 그것이 다 반성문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반성하는 태도나 반성하는 그런 모습은 표현하는 방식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가 있고, 글이라는 건 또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뭐 한 가지만 좋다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자유롭게 쓰시면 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적어도 이 내용은 꼭 들어가는 게 좋겠다 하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진정으로 반성하는 사람이 보이는 태도에는 뭐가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진지하게 반성하는 사람은 같은 행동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같은 행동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왜 그러한 잘못을 했는지에 대한 원인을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원인을 모른다면 같은 원인으로 인해서 내가 똑같은 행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 나의 잘못된 행동에 대한 원인이 확실하다면 그 원인을 제거하거나 원인을 피해감으로써 같은 잘못을 반복하는 실수를 하지 않을 수 있겠죠. 따라서 내가 잘못된 행동을 한 원인이 무엇인지 치밀하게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절도죄를 저질렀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절도를 왜 했냐 따져보니까 제가 돈이 없어서 그랬습니다. 근데 왜 돈이 없었냐 생각을 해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주식에다가 전재산을 올인했다가 전부 실패해가지고 완전히 탈탈 털린 경우도 있을 수 있겠고요. 안 그러면 그냥 제가 소비 성향이 막 흥청망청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막 그렇게 쓰다 보니까 돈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흥청망청 써가지고 돈이 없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은 흥청망청 왜 썼냐? 영화나 드라마를 보고 정말 돈 많은 사람처럼 쓰고 싶었고 부자처럼 잘 나가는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싶었다. 허세를 위해서 돈을 많이 썼다. 자, 그렇다 그러면 저의 절도의 원인은 많이 벌고 잘 나가는 사람처럼 보이고 싶었던 욕심, 그리고 돈이라는 거는 천천히 차근차근 버는 것인데 내가 한 방에 벌려고 했던 욕심, 이 두 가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난 이제부터 그러한 욕심을 버리고 근면성실하게 차근차근히 돈을 벌면서 살겠다. 더 잘 나간 사람들에 대한 그런 삶이나 인생을 동경하지 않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현실적으로 내가 즐겨보던 막 그런 드라마를 줄여보겠다던가, 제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나의 재력이라던가 나의 재산에 대해서 속인 부분이 있다 그러면 솔직하게 오픈하고 앞으로는 그런 거짓말을 유지하려고 노력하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나의 잘못된 행동에 대한 정확한 원인 분석은 단지 원인 분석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내가 같은 잘못된 행동을 반복하지 않기 위한 현실적인 대책이나 노력, 극복 방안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아, 이 사람이 진정으로 뉘우쳤구나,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는구나, 진지한 반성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게끔 하는 거죠. 반성문의 형식이나 방법이나 뭐 예를 들면 글씨라든지 이런 것보다도 어떠한 방법이든 좋으니 그 안에는, 그 안에는 반드시 나의 잘못된 행동에 대한 정확한 원인 분석, 그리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방안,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좋겠다는 것이 저의 의견입니다. 반성문 작성하실 때 이런 점을 꼭 염두를 해두고 작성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